제가 루마니아에서 목회할 때 어느 날 한 집사님이 저에게 전화를 하셔서 교회 사무실에 있는데 좀 내려와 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려가 보니까 그 집사님이 저를 인도하시는데 새로운 차, 멋있는 독일의 B사 차가 있는 곳으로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제가 차를 새로 구입했는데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으세요? 이 집사님은 한국에 계시다가 때만 해도 절에 다니시던 분이고, 그런데 이제 루마니아에 오셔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셔서 아마도 전에는 우리 뭐 옛날 어르신들이 그랬던 것처럼 차를 새로 사면 그렇죠. 바퀴 네 바퀴에다 다 막걸리 이렇게 따라 붓고, 그리고 운전대 밑에다가 몰래 실타래하고 북어, 아마 북어라도 하나 이렇게 매달아서 묶어 놓았을 텐데, 그거보다는 이제 교회 다니니까 그거는 하기는 그렇고, 그래도 차를 샀는데 뭔가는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목사님을 불러다 그럼 기도라도 받자, 아마 이런 마음이지 않았을까. 그건 제가 추측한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머님이 제가 직장 다닐 때 차를 처음 샀는데 시골 내려가니까 그걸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겁니다. 이런 저간의 사정들을 짐작하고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 잠깐 망설이기도 했지만 저는 주저하지 않고 차 운전석으로 제가 앉고 그 집사님에게 반대쪽 조수석으로 오시라고 해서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편리한 이동수단을 주시고 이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오가고 또 성도들과 함께 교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운전하는 동안 안전을 위해서도 축복하면서 기도하고, 이 일을 하면서 이 차 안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업도 더 잘 되게 해달라고, 여기서는 아름다운 찬양에 울려 퍼지는 공간이 되고 쉼이 있고 기도하는 공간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미신과 우상 그리고 바른 신앙생활에 대해서 판단하고 또 이게 옳은가 아닌가를 따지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어떤 사람들한테 보면 마치 우리 전통적으로 옛날에 우리가 성황당에서 빌듯이 마치 우상숭배나 아니면 미신을 섬기는 것 같은 모습으로 비춰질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아마 그런 질문을 던지면 그 차이점이 뭔지 분명하게 말해주기도 참 쉽지 않을 겁니다. 새벽기도 열심히 나가면 교회를 잘 알지 못하고 신앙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마치 옛날 어른들이 새벽에 일찍, 그죠? 성황당이나 아니면 장독대에다 물 떠놓고 기도하는 걸 아마 그런 것과 같은 일이라 짐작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상숭배와 우리가 믿는 믿음 생활에는 분명하고 명확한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우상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성경은 우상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언급합니다. 시편 115편 4절부터 8절 말씀을 아마 전형적으로 잘 우상에 대해서 표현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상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수공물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으로 소리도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와 같으리로다. 우상은 어떤 사람이 만든 수공물, 형상, 조각, 아니면 사람이 지정한 어떤 물건, 이런 것들이라고 합니다. 그것들은 특징이 있는데 기능을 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그 우상을 믿는 사람도 섬기는 사람도 다 그와 같이 아무런 삶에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것들에 헛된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게 혹시 이와 같은 것이 아닌지 좀 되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실질적인 도움, 이런 것들과는 전혀 관계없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매일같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그분이 손이 우리 삶 속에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주관하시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기쁨을 여러분들이 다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우상을 좀 더 다른 차원에서 설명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만든 어떤 사물이나 물건 이런 것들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대신 사람들이 마음에 품는 생각을 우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이니라.
사람의 마음에 품는 어떤 생각들, 마음들, 이것이 헛된 것이고 욕심과 결부된 것을, 이것으로부터 악이 나오게 되는 거면 이것도 역시 우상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유에 대한 욕구, 거기에서 나온 것들, 사람이 욕심으로 품은 생각, 이게 다 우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개념이니까 하나님께서 말하는 우상이 바로 이겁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명확해지는 게 뭐냐면 인간이 잘못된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만들어낸 모든 잘못된 허상들, 이런 것들, 그래서 사람의 삶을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것들이 다 우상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이 광복절 기념주일입니다. 왜 우리 민족이 일제치하에서 그토록 치열하게 민족의 독립과 자주를 위해서 외치고 애쓰고 어떤 사람은 스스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버리기도 했을까요? 일제치하에 있으면서 우리 민족이 당한 가장 큰 고통과 괴로움은 뭘까요? 자신들의 원하는 주인이 아닌 다른 사람이 주인 행세를 하고 목소리를 높여서 우리에게 복종하라고 말하고 우리에게 따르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일제시하에 있다고 다 이런 고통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냥 새로운 질서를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비교적 이런 갈등과 고통스러움을 느끼지 않고 살아갔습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만큼은 철저한 자기 점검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내 인생에 자리 잡아야 할 주인이, 바른 주인이 있지 못하면 내 인생과 관련돼서 내가 순종하고 따를 만한 온전한 주인, 참된 주인이 있지 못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은 늘 언제나 전쟁터와 같고 여러분들은 그 마음에 주인을 두지 못해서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이 앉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에 다른 생각이 품어지고 다른 인생의 목적이 생겨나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를 귀를 기울일 수 없고 다른 곳에 마음이 여러분 옮겨져 가기 시작하면 내 마음과 내 삶은 엉망이 되는 겁니다. 나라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삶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
물질이 어떨 때는 우리에게 주인이 되는 겁니다. 물질의 욕심을 갖다 보니까 하나님과 마음이 멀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삶의 교훈들을 따르게 되지 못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상이라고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굉장히 복잡하고 힘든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환경이 바뀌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통제하지 못할 그런 전적으로 누군가 국가에서 우리에게 원하는가 그것을 따라야 하고 그 통제 안에 들어야 하는 참 힘겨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다양한 이유가 존재하지만 어쨌든 지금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시대에서 살고 있고 교회도 그리고 나라도 심지어는 각자 영역에서 자유롭게 자영업을 운영하면서 사업하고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지금 그렇습니다. 내 욕구와 내 마음과 다르게 또 다른 강력한 어떤 제재수단이 우리 삶 속에 작용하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럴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우리가 혼란스러워하는가? 왜 우리가 자꾸 힘들어만 하는가? 내가 지금 귀를 기울이고 있고 내 마음이 향하여 있고 내 중심이 움직여지는, 내 삶이 움직여지는 방향은 무엇에 의해서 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큰 위기에 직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상당 부분 현상을 보면 맞는 얘기일 수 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코로나 시대라고 우리의 신앙이 절대로 약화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이건 일반적인 원칙이 될 수 없습니다. 이때에도 우리 마음과 중심이 훨씬 더 뜨겁게 우리 삶의 방향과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 중심으로 여러분 더 견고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이후에 우리는 더 위대한 부흥을 꿈꿉니다. 내 마음에 더 큰 열정이 있어질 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못하고 살아가는 세상에 수없이 많은 환경과 문제들은 우리의 중심을 무너뜨리고 삶의 기반을 무너뜨리게 되어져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심각한 문제, 그것이 삶의 직접적인 위협이 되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입니다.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영적 중심지였던 예루살렘 성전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성전을 둘러쌌던 화려한 것들은 다 바벨론 왕의 창고에 다 옮겨져 버렸습니다.
백성들은 나라를 잃어버렸습니다. 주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주권을 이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주인은 변함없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성경은 그래서 그들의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살았던 그들의 삶에 그들이 받았던 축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망한 민족입니다. 유대 땅은 더 이상 희망이 없는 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곳이 어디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그들의 삶을 재편했고, 하나님을 그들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았고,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줬고, 이방 민족이, 심지어는 이방의 왕들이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게 했습니다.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게 뭔지 아십니까? 이 이방에 있는 모든 왕들이 이 세계를, 이 역사를 움직여 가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고 했어요. 바벨론이 멸망하고 다시 일어날 나라에 대해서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그 인생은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고 지켜주십니다. 믿음의 도전이 있었죠. 그들이 신앙생활하는 방식이 뭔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인 거예요. 어떤 상황에 있던, 어떤 문제가 있던, 내 삶에 어떤 위기가 있던 상관하지 않고 나는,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을 섬기는 겁니다. 이전에 하던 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겁니다. 변개함이 있지 않습니다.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는 똑같이 포로로 잡혀간 그곳에서도, 심지어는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 속에서도 예루살렘에서 하던 일과 똑같이 신앙생활 똑같이 했습니다. 여러분, 왜 코로나 때문에 성전에 오지 못한다고 우리의 신앙이 약화될 것이라고 단언하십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러분, 우리는 굳세어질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도 여러분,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그럴 때일수록 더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갈 수 없으면 여러분, 성전을 향해서 문을 열어야죠. 올 수 없으면 같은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죠. 그 있는 곳에서 무릎을 꿇어야죠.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에 익숙해지기보다 내가 신앙의 중심을 가지고 내 방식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결단한 삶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똑같이 살아낼 수 있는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를 원하는 우상들에게, 수없이 많은 우상에게 여러분, 우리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분과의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우상을 말할 때 여러분, 우리가 정확하게 정직하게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상이 과연 무엇일까요? 왜 우리가 신상을 만들고 신상 앞에 나가 절을 하죠? 왜 우리가 때로는 자녀들을 우리의 우상처럼 여기고 거기에다가 우리 모든 인생을 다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집중할까요? 자녀를 위해서요? 절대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겁니다. 우상이 무서운 것은 그것이 나를 위해서 내가 정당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그리고 은근한 방식의 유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사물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우선시하고 숭배하는 것, 자기 숭배가 바로 우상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나의 욕망, 내 목표를 이루기 위한 도구로만 사용합니다. 여러분, 왜 기복신앙이 위험한 줄 아십니까? 이 경계가 명확하게 하지 않아서요, 하나님을 내가 이루는 목적을 위해서 단지 수단화하는 겁니다. 도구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셔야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는 대로 내가 따르겠다고 헌신해야죠. 그게 기도가 되어야 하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내 원하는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지금 필요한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는, 내 목적을 이루고 내 꿈을 이루고 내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을 동원하려고 하는 은근한 유혹이 바로 기복신앙이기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이게 바로 우상입니다. 십계명에 하나님께서 우상을 말할 때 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말라, 내게 두지 말라 1계명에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 계명으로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어떻게 시작을 합니까? 나를 위해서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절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절대시하고 섬깁니다. 목적은 하나죠. 나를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5장 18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진짜 우상 숭배가 무엇이며 우상을 경계해야 할 이유가 무엇인지 사도 요한이 정확하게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를 마무리하면서 결론으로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의 구절을 보면 우상에 관련된 이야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결론은 우상에게서 멀리하라는 겁니다. 그 이전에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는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말씀을 듣고 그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을 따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우상 숭배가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요한이 말하고 있는 본래 의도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3절에 이 편지를 교회와 성도들에게 쓰는 요한의 목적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함이라. 사도 요한은 교인들에게 여러분들이 우리와 사귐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씁니다 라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하는 방식의 사귐은 뭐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교제와 사귐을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교제 안으로 들어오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이 말하는 게 바로 왜 우리가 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와 사귐을 나눠야 하는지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상을 멀리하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은 지금 세상에 큰 우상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 우상이 로마요, 로마의 황제요, 로마의 황제가 그들에게 보여주는 친숙하고 친밀한 문화적인 그런 다양성이요, 그들에게 외치는 평화요, 그들에게 내어주는 곡식이요, 그들에게 만들어주는 문명이요, 그들의 교통의 이동의 편리를 위해서 만들어준 길인 겁니다. 그들은 지금 온통 자신들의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것이 이 어마어마한 로마 제국과 그의 문화요 황제가 하는 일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독특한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황제를 향한 이 애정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약화됩니다. 하나님께 대한 영적인 관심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제일 큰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 얼마나 다양하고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우리 삶 속에 있고 얼마나 많은 편리와 이기들이 우리들에게 있습니까? 이제는 중요한 건 돌이켜보면 그것 없으면, 그것이 안 되면 죽겠다고 하는 겁니다. 삶의 위기가 왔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망했다고 느끼는 겁니다. 이전엔 그러지 않았던 일들입니다.
무엇을 대변하고 있습니까? 작은 일에도 위기를 느끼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삶이 질서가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슬퍼하십니까? 왜 근심하십니까? 왜 걱정하십니까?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는데 영생의 소망을 가진 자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을 위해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영생에 관심이 있다면 우리의 온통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늘 언제나 집중되어져 있어야 합니다. 왜냐? 그게 우리가 살 길이고 우리에게 복받는 길이니까요. 그런데 이 백성들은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시대가 아니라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기에 우리 마음이 반응해야 하고 우리의 발걸음이 거기에 움직여져야 하고 우리의 생각이 거기에 초점을 맞출 수 있어요. 시편 91편에 하나님께서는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전염병에서 우리를 보호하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다니엘과 세 친구의 삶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 속에 있든 어떤 위협이 우리 가운데 직면해 있든 내게 세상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든 내가 신앙 안에서 하나님과 나누는 그 교제, 사귐, 나눔은 여전히 지속돼야 하고 위기가 있을수록 더 이것은 강화되어야 합니다. 요한이 말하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20절을 보십시오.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십니다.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니라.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고 참된 것, 옳은 것, 악과 선을 구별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구별하게 하시는 지각을 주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선과 악을 구별해서 믿음 안에 살게 하시는 이가 바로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이면 범죄하지 않습니다. 헛된 길로 가지 않습니다. 세상 유혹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신 자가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누구도 우리를 해하지 못하고 누구도 우리를 만지지 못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성도들에게 그래서 담대하게 고백하는 겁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 하라는 겁니다. 세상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자신들이 주인이라고 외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물질적인 것이든 이게 실질적인 어떤 사람이든 특정 대상이든 아니면 우리 마음으로부터 오는 것이든 모든 것이 우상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우리 마음속에 주인으로 자리하고 주인 행세를 하려고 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불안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십시오. 혼란스러워하지 마십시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도 요한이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과의 더 깊은 사귐입니다. 교제입니다. 어린아이들에서 우리가 경계심을 갖는 것, 기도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좋은 친구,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누구와 친구를 삼고 누구와 교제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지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고 내 삶을 바라보는 내 시각이 달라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자는 이러한 세상 속에서도 환난 속에서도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 주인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적으로 무장하시고 여러분 안에 있는 세상적인 모든 우상을 다 물리치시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듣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통치하심과 그의 계획하심과 그의 이끄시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